아들이 아버지, 집은 저한테 미리 넘겨주세요. 그랬을 때 저는 그냥 웃었습니다. 저는 올해 일흔둘, 아내 먼저 보내고 혼자 삽니다. 연금으로 살기엔 빠듯하지만 그래도 자식들 짐 되고 싶진 않았습니다. 아들은 자주 왔습니다. 아버지, 몸은 괜찮으세요? 혼자 계시니 불편한 건 없고요? 그런데 말 끝엔 늘 같은 말이 붙었습니다. 요즘 치매도 갑자기 온다던데요. 미리 정리해두면 아버지도 편하잖아요. 처음엔 걱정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동사무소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르신, 명의 이전 상담 신청하신 적 있으세요? 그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아니라 아들이 제 이름으로 상담을 넣어놨더군요. 그날 밤 잠이 안 와 아내 사진을 한참 봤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집은 기부하기로 했다. 아들은 말이 없더군요. 대신 내가 사는 동안 이 집에서 나와 같이 살아라. 그날 이후 아들은 바쁘다며 연락이 끊겼습니다. 섭섭했냐고요? 아닙니다. 이상하게 마음이 편했습니다. 요즘 저는 동네 경로당에서 사람들 만나 바둑도 두고 밥도 먹습니다. 혼자지만 외롭진 않습니다. 늙어서 알았습니다. 자식보다 먼저 지켜야 할 건 내 존엄이라는 걸요.